햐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론을 사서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습 실력이 아주 조금 늘었는데, 시작하네요. 일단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팽이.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계속 돌지만 말고 날아볼게요. 아, 여기서 구해야 될 텐데. 아! 아! 아, 어떡해요. 죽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착륙하겠습니다. 아! 와! 빠져나오면 됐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꺼내 놓으세요.
스탑할게요. Stop, stop. 됐습니다. 네, 이번엔 카메라님이 해보겠습니다. 해주세요.
어? 리치?
안 되나 보네. 제가 해볼까요? 벌써 배터리가 다 딸았나 봐요. 이게 배터리가 너무 잘 따르거든요. 됐네요. 해주세요. 오! 아, 카메라님 너무 아쉽다. 번갈아 가면서 합시다. 불을 안 켰네요. 잠시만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잘 안 돼서 죄송해요. 아, 진짜. 아, 안 되나 봐요.
잠깐만요. 응? 이상한데요?
안 되나? 해주세요.
움직였는데?
안 되는가 또? 안 되면 큰일이에요. 됐어요. 왜 이러지? 아, 고장났습니다. 고쳐볼게요. 네, 여러분, 이게 자꾸 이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2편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1편이고요. 아, 우리가 이걸 잘 고칠 수 있을까요? 아, 고장나면 끝장인데. 2편에서 공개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